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의 이슈를 심층 분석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오늘은 정치권 이슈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난 7일 시작된 21대 국회 첫 국정감사가 26일로 마무리됐습니다. 몇 가지 화두가 된 쟁점 중 하나가 바로 지역 홀대인데요. 여기에 타 지역 국회의원에 비해 경남 국회의원들이 지역 홀대 의제에 무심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패널 두 분 소개합니다. 조청래 전 국민의힘 여의도연구원 부원장, 박남현 더불어민주당 마산합포구 지역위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이번 국감의 의미를 좀 간략하게 짚어주신다면요.
예, 국정감사는 유신 때 폐지되었다가 87년 6월 달에 헌법 개정이 되면서 부활되어서 지금까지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국감은 이번 21대 국회에 올 4월에 선출되었죠. 첫 국정감사가 이루어졌습니다. 큰 기대를 안고 시작을 했고요. 특히 국감은 야당의 시간이라고 불리웁니다. 야당이 선점하는 이슈라든지 지적하는 문제점이 많이 부각되기도 하는고요. 또 스타 의원들이 많이 탄생해서 많이 대중에게도 알려지기도 하는데요. 특히 이번 국감에는 굵직한 대형 이슈들이 많은 편이었습니다. 서해에서 실종되었던, 그리고 공무원 피살되었던 공무원 사건, 그리고 법무부 장관의 아들 문제라든지 검찰총장의 문제, 라임 옵티머스 등의 굵직굵직한 대형 이슈들이 워낙 좀 많이 이끌어가는 국감이었고요.
네.
그런데 이 결과론적으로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없었다. 그래서 기대에 비해서 소득은 별로 없었던 그런 국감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언론에서는 맹탕 국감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했었고요.
네.
여러 가지 의제들은 많았지만은 좀 송곳 같은 질문이나 예리한 이런 내용들이 없어서 그냥 무난한 답변 정도를 이끌어내고 결과론적으로는 별 소득이 없이 끝난 좀 맹탕 국회라는 평가가 좀 많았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두 분 역시 정치권 인사이시면서 또 중앙과 경남 지역에서 모두 정치 경험이 있는 지역 정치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조청래 전 부원장께서는 김영삼 정부 시절에 청와대 민정비서실 행정관 출신이시고 또 이후에는 국민의힘 여의도연구원 부원장직을 역임을 하셨습니다. 또 박남현 위원장께서는 문재인 정부 시절에 청와대 행정관직 이후에 현재는 더불어민주당 창원시 마산합포구 지역위원장으로 계시는데요. 두 분 다 창원 지역 출신 정치인이신 만큼 누구보다 이번 국감을 조금 주의 깊게 보고 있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언급했지만 이번 국감의 굵직한 화두 중 하나가 바로 지역 홀대 아니겠습니까? 핵심은 무엇으로 분석을 할 수 있을까요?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로 인한 지역 홀대 문제는 사실은 인구나 투자, 그다음에 교통망의 삼박자가 주요 원인이고 거기서부터 비롯됩니다.
네.
이 문제는 지난 몇 년간의 경기 침체하고 맞물려서 생산, 그다음에 소비 활동 위축으로 이어졌고요. 결과적으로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일자리 격차, 교육 격차, 문화 격차로 갔습니다. 특히 우리 경남 지역은 탈원전 정책의 문제점, 그다음에 국가산단 노후화 문제, 그다음에 기술 혁신형 중소기업 육성책 등과 같은 국가적 차원의 정책과 맞물려서 그 난제들 때문에 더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네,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지역 홀대 의제의 핵심을 짚어주셨는데요. 경남 국회의원 역시 이 의제에 어느 정도 쟁점화에 탑승을 하지 않았습니까? 김두관 의원과 김정호 의원이 눈에 띈다고 하던데요.
네, 지역 언론에서 아마 이렇게 평가를 좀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김두관 양산을 국회의원이죠. 여전히 낮은 비수도권의 예비타당성 통과율 관련해서 내용을 지적한 바가 있고요.
네.
김정호 의원 김해을 국회의원인데요. 경남 등의 비수도권 국가산업단지의 노후화 문제에 대해서 평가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외에 민홍철 김해갑 국회의원 같은 경우 국방위원장으로 있으면서 7조 원 규모의 한국형 차기 구축함 사업 관련해서 울산에 있는 현대중공업과 그리고 대우 거제에 있는 대우조선해양 관련해서 현대중공업이 불법으로 군사기밀 자료를 수집했지 않았느냐 해서 울산과 경남의 또 대리전이 아니었냐라고 해서 지역 문제들이 이렇게 좀 평가되기도 해서 제가 보기에는 이 세 분이 좀 눈에 띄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국감에서 다뤄진 의제들이 모두 관심을 받는 건 아닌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국감에서 어떻게 의제를 분석해서 국감에서 끌어올려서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느냐, 변화를 시키느냐, 이제 이런 문제들인데 사실 지역 홀대 문제는 타 지역 국회의원들이 끌어낸 의제에서 이 경남 지역의 문제를 더 많이 발견했다. 이게 좀 문제가 됐습니다. 이번 국감에서 경남 의원들이 가장 질타를 받는 이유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역 홀대라는 말 자체가 다른 지방보다는 차별받고 있다, 뭐 이런 경우에서 많이 쓰이는 용어인데요.
네.
조금 전에 말씀하신 거를 또 다르게 말씀을 좀 드려보면 우리 집안 걱정을 다른 집안에서 좀 해주고 있는 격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 아들이 다쳤는데 이 아버지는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한테 아들 다친 소식을 들었던 그런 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표적으로 다른 지역의 의원들 중에 지적한 부분 중에는 민주당의 조오섭 의원이 진주 등의 전국 혁신도시 공공기관 인력들이 수도권에서 편법으로 잔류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지적한 바가 있고요.
네.
김영배 성북갑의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방 정부의 재정분권을 통해서 악화되는 지방재정 문제를 갖다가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민형배 광주 광산을 국회의원은 수도권으로 쏠리는 증권사의 중소벤처의 투자, 이게 수도권으로 쏠리고 있다는 문제들이 나왔고요. 또 특이한 거는 이제 이탄희 경기 용인의 국회의원인데요. 경남의 학교 주변에 한 22개 교가 초고압선에 근접해 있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서 두 번째로 초고압선의 학교가 제일 많은 지역이라고 되는데, 이것 또한 경기도 용인정에 계시는 분이 경남의 학교의 어린이들을 이제 걱정을 해주셨다는 점에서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들이 지역 홀대 문제에 대해서 얼마만큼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 이 문제가 좀 지적되고 있고 언론에서도 이런 행태들과 문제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문제들을 우리 경남 의원들이 좀 언급을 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있는데요. 조청래 부원장께서 주목한 의원들의 경남이 포함된 지역 홀대 관련한 의제 또 어떻게 분석하셨습니까?
제가 관심 있게 본 것은요, 우선 한국토지주택공사가 택지 개발을 수도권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지역 균형 발전의 취지와 크게 어긋난다는 지적이 있었던 것 같고, 최근 울산에서 발생한 대형 화재 사건과 관련해서 소방헬기나 70m 굴절 사다리가 지방으로 올수록 잘 갖추어져 있지 않다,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제가 관심 있게 봤고요.
네. 네.
공무원 임대주택 건설과 관련해서 부울경 지역이 최근 10년 동안 단 한 건도 건설된 게 없다라는 지적, 그다음에 서울대 입시 관련해서 수도권 출신들이 절반 정도 들어가는 데다가 지역인재 선발을 목적으로 하는 지역 균형 전형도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차별이 심하다라는 것을 봤고요. 우리 경남 의원들 중에서는 지역 홀대권은 아니지만 마산회원의 윤한홍 의원이 창원지방법원의 그 성범죄에 대한 판결이 너무 관대하다. 그다음에 전자발찌 착용 명령 청구 기각률이 다른 지방법원에 대해서 훨씬 높고, 전자발찌 관리자들의 야간 출입 제한 문제도 훨씬 더 문턱이 우리가 낮아서 여성들의 우려나 어머니들의 우려가 심하다, 그런 게 있었고, 마산합포의 최형두 의원이 그 문화기반 시설의 대부분이 수도권에 편중되어 있어서 비수도권 지역의 국민들의 문화예술 향유권이 제한받고 있다라는 지적, 제가 인상 깊게 봤습니다.
네. 네. 그래도 경남 의원들도 꽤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어 주었는데요.
네.
사실 경남 도민으로서는 이런 지역 홀대를 비판하고 국가 균형 발전을 촉구하는 움직임인 만큼 이러한 많은 의제들이 반가워야 되지만 내가 뽑은 국회의원이 관심을 갖고 접근하지 않고 내가 사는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에 사는 의원들이 관심을 갖고 분석하고 문제점을 제기했다는 거에서 일부 도민들은 조금 실망스러웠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두 분은 이번 국감에서 경남 국회의원의 활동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먼저 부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다면요.
일단 이번 국감은 예년의 국감하고 좀 성격이 다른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활동이 크게 약진했다고 볼 수는 없고요. 그냥 예년 수준 혹은 그게 조금 못 미친다. 평가 점수를 굳이 매기자면 70점에서 75점 정도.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일단 경남 의제가 많이 도출되지 않았던 것은 경남도청이 이번에 국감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광역단체는 2년에 한 번씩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경남도청이 국감 대상이었으면 경남도정 전체와 관련된 문제 제기가 있었고 의제 발굴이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번 국감이 사실은 174석의 거대 의석을 가진 민주당 독주체제고 상임위원장도 18개 전체를 민주당이 갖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민감한 문제에 대한 증인 채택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거기다가 잘 아시는 것처럼 라임 옵티머스 금융 사기 사건과 관련된 권력형 비리 문제, 그다음에 서해 우리 공무원의 비격 사건 문제, 부동산 문제, 뭐 등등 뭐 대검찰청과 법무부 간의 갈등 양상 이런 류의 전국적인 이슈, 중앙 정치 이슈나 국정 이슈가 도출되는 바람에 지역 이슈나 민생 이슈가 사실은 흡수되어 버리는 관심을 끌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다고 봅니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도내 의원들 보면 아까 위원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김두관 의원이나 김정호 의원이나 민홍철 의원의 특히 민주당 의원들의 활동이 두드러진 측면이 있고요.
네.
국민의힘은 예를 들면 박완수 의원이 탈원전 문제, 그다음에 문재인 정부의 경제, 재정, 부동산, 그다음에 민생 파탄, 사탄이라는 <laughs> 네 가지 파탄을 화두로 국감을 진행한 게 눈에 띄었고요.
네.
윤한홍 의원의 경우에는 현 정권의 각종 비리사항이나 또 좌편향 정책에 대한 공격수 역할을 했습니다. 가장 텔레비전에 많이 나오신 것 같아요.
네.
그다음에 최형두 의원 같은 경우는 수도권과 지방 간의 교육 인프라의 격차 문제, 또 강기윤 의원 같은 경우는 보건복지위원회의 간사를 맡아서 문재인 정권의 보건복지 정책에 대한 비판 이런 것들을 이어갔던 게 제 눈에는 인상적으로 보였습니다.
네. 이번 국감에서는 어쨌든 상황적으로 조금 지역의 포커스가 덜 맞춰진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네.
그렇다면 이 다음 국감에서는 이 지역 홀대에 대한 문제가 조금 줄어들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해봐도 될까요?
일단 그 국감의 모든 이슈가 그 언론의 조명을 받는 건 아닙니다.
네.
보통 한 보름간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중심 이슈가 돌출될 경우에는 다른 이슈들이 다 빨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역 의제가 국감의 중심 의제가 되려면 제가 볼 때는 그 환경이 조성이 돼야 됩니다. 예.
네, 잘 알겠습니다. 박 위원장께서는 이번 문제에 대해서 어떤 비판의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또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는 조금 전에 부원장님께서 주신 점수가 70점, 80점 이렇게 하시는데 조금 과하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물론 뭐 정치권 안에서는 그럴 수 정도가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부분들이 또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국민들이 바라보는 시각, 시민의 눈에서는 과연 국회의원들이 제대로 지역의 일을 하고 있는 건지, 자기 혼자 잘 살려고 자기 밥그릇 챙기려고 당에 잘 보이려고 뭔가 중앙의 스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런 의구심이 당연히 들게 하는 국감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뭐 김정호 의원이라든지 민홍철 의원 그리고 김두관 의원 같이 뭐 지역 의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신 분들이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은 편인데, 아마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당의 문제라든지 뭐 중앙 이슈의 문제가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너무 다른 국민들, 지역민들의 또 삶과는 다른 또 너무 중앙 이슈로 매진해서 지역민들 속에서는 또 따가운 눈초리를 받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김두관 의원이 던졌던 메시지 중에 예비 타당성 관련돼서는요, 지역 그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가 워낙 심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수도권이 경제성이 높을 수밖에 없는 지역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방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을 면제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도 해서 이런 부분의 지적은 매우 중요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국감에 대해서 저희들은 좀 뭐 국민의힘에 계시는 우리 국회의원들이 너무 중앙의 이슈에 매몰되지 않았나, 지역의 이슈에도 좀 더 신경 쓰고 지역구 의원으로서의 좀 더 자리매김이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또 다른 생각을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 20대 국회 때는 그래도 지역 소외 문제에 대한 경남 의원들의 관심이 현재보다는 조금 높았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비교가 가능하도록 그 당시에 몇 가지 소외 문제에 관해 언급했던 것들을 좀 얘기를 해 주신다면요.
제 기억으로는 2016년도에 박완수 의원이 우리 창원 김해 지역의 180만 도민의 식수 문제, 식수원인 낙동강 수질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네.
녹조 문제였는데요. 당시에 국토부하고 한국수자원공사에다가 대책을 마련하라고 강하게 촉구를 했던 그게 기억이 나고요.
네.
그다음에 여영국 전 의원이 그 주요 대학이 지역 인재와 농어촌 학생들을 선발하는 그 지역 균형 선발 전형의 규모를 줄이고 있다. 우려된다. 이거 바꿔야 된다라고 지적했던 부분 기억나고요.
네.
그다음에 윤한홍 의원이 그 산업정책 측면에서 경남의 경제 규모에 비해서 국가의 지원이 너무 적다. 거기에 맞춰서 좀 대책을 마련하라고 지적했던 것 등이 기억이 납니다.
네.
이번 국감은 사실 마무리가 됐지만 경남 국회의원은 국회에서 또 지역에서 계속해서 도민의 삶을 보듬고자 노력할 텐데요. 이번에 해주신 이러한 따끔한 지적을 토대로 앞으로 경남 국회의원의 할 일에 대해서 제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경남 지역을 대표하는 지역구 국회의원이죠. 지역을 대표한다는 말은 지역에 대한 책임성을 담보하고 있고 지역과 중앙의 가교, 대변인 뭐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어서 지역구 국회의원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지역에서 대다수의 국회의원 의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뭐 전체 의석은 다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점에서 지역의 목소리는 누구보다도 더 좀 세게 내어줘야 되고 더 많이 내어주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기도 해서 좀 아쉬웠기도 했고요.
네.
민주당과 함께 김경수 도정이라든지 뭐 창원이라든지 여러 지역에 또 시도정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여러 가지 행정과 함께 국회의원들이 힘을 합쳐서 지역의 문제에서 솔선수범해서 먼저 나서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여야가 지역 발전에서는 앞뒤가 없고 앞서거니 뒤서거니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야가 함께 힘을 모아서 지역 문제를 좀 더 깊이 있게 함께 파헤치기를 저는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네, 함께하는 여야, 좋은 이야기 해주셨는데요. 약간 다른 방향에서 볼 때는 현재 1년에 한 번 실시하는 이 국감 체제에 대한 변화의 목소리도 좀 나오고 있는데요. 상시 국감 필요성을 좀 제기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만약에 먼 이야기긴 하지만 이러한 상시 국감이 도입이 된다면 의원들의 행보에도 조금 변화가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상시국감을 말씀하시는 분들의 뜻은 압니다. 예를 들어서 지역 의원들이 지역 의제라든가 민생 의제를 좀 더 챙겨라.
네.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한다면 뭐 데이터 수집 분석 그다음 입법 활동에 있어서 반영을 해서 갈 수 있을 거다. 좀 더 열심히 안 하겠냐 이 말씀인데요.
네.
그 취지는 충분히 공감합니다만 상시국감 제도가 가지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네.
하나는 상시국감 체제가 되면 1년 내내 국회가 정쟁의 장으로 갑니다.
네.
국회가 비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국가기관과 공무원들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국감 뒷받침하고 답변하느라.
그렇죠.
그래서 그 공무원들 국가기관이 본연의 업무를 할 수가 없을 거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일단 민주당이 이렇게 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국감은 야당의 계절이라고 그러는데 집권 민주당이 국정을 운영하는데 주도권을 행사하기 힘들 겁니다.
네.
그건 거꾸로 얘기하면 절대로 동의를 안 할 거란 얘기거든요. 그 세 가지 문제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게 실현되기 어렵다고 보는 것이고, 다만 이제 지금 1년에 한 번 하는 것을 여야가 의사일정 합의를 통해서 뭐 기간을 조금 늘린다든가 부문을 좀 세분화한다든가 하는 보완은 할 수 있겠죠. 예.
네.
상시국감에 대한 한계점에 대해서도 또 짚어주셨는데요. 그렇다면은 앞으로 경남 국회의원들이 해야 할 수 있는 의제들은 뭐가 있을까요? 좀 짧게 부탁드립니다.
네, 뭐 다양하게 많겠죠. 지역의 의제라는 것이 늘상 있지만 지금만 하더라도 여러 가지 뭐 신공항 문제라든지 오늘도 나왔지만은 경남은행 합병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지역 현안들은 계속 나오고 있고요. 이 문제에 대해서 국회의원들이 좀 더 신경 쓰고 함께하고 그렇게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을 때 좀 더 나은 지역 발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역의 목소리에 좀 더 귀 기울이는 국회의원들이 되기를 좀 기대하고요. 21대 국회가 이제 시작인데요. 국감도 이제 시작이었지만 앞으로도 좀 더 초심을 잊지 말고 지역민과 함께하는 국회의원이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조청래 전 여의도연구원 부원장 그리고 박남현 더불어민주당 마산합포구 지역위원장과 함께 지난 국정감사 이슈를 함께 짚어봤습니다. 오늘 이슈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LG 헬로비전.